아, 배터리 낭비하지 마.
인트로만 봐도 이번 여행이 정말 재밌어 보이는데요?
학생들을 위한 시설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살펴보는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자, 좋습니다. 오늘 태기 일주의 여행지는 경기대학교 서울캠퍼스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알찬 시설들이 가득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오늘 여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길 올라가라고? 여기가 정문이라는데? 계단이 육십육 개라서 육육 계단이라고 부르나 봐. 진짜 높긴 높다.
저 계단이 학교를 오래 다닌 고학년 학생들도 똑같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높아 보여요. 올라가는데 많이 힘드셨겠는데요?
아, 드디어 다 올라왔네. 와, 여기 학생들은 매번 여기를 오른단 말이야?
다 올라왔으니까 얼른 둘러보자. 어, 저기가 본관 입구인가 봐. 계단을 올라오면 바로 보이는 건물이 본관이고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저희는 오른쪽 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들어간다.
어? 블루팟이다.
아, 저기가 블루팟이구나.
학생들이 몰릴 수도 있는데 밖에 이렇게 키오스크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 인화님 어디 가요?
교학팀에서는 학과 전반에 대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학교 일과 관련된 일이 있다면 이곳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두 군데밖에 안 갔는데 벌써 신기하다.
나도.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제 오 층으로 가는데요. 학생회관으로 넘어갈 거예요.
어? 이제 다른 건물로 가는 건가요?
네, 일 층으로 가지 않고도 본관이랑 학생회관이랑 옮겨 다닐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보려고요.
서울 캠퍼스가 부지는 작긴 작은데 강의실 옮겨 다니긴 편한 것 같아. 한 건물에 모여있잖아.
맞아. 그래서 시간표 짜기도 편해. 강의실 위치가 아무리 멀어봤자 층만 옮겨 다니면 되니까. 강의동 옮겨 다닐 시간 신경 안 쓰고 시간표 짤 수 있다는 건 진짜 편한 것 같아.
여기 맞아?
응, 학생회관 사 층이랑 이어진대.
학생회관에는 학생 상담센터, 스터디룸, VOKU 방송국이 있고요. 그리고 학생 식당, 동방, 과방, 학생 편의시설을 위한 거는 학생회관에 다 몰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본관에서 학생회관으로 이어지는 운동장이야. 축제 기간엔 동아리 공연이랑 연예인 공연을 볼 수 있어. 주점도 여기서 열리니까 무대 보면서 술도 마실 수 있고 좋아. 과대양 스포츠 경기도 여기서 진행하고 자주 쓰이는 시설 중 하나인 것 같아.
이제 학생회관으로 들어가는 거죠.
우와, 꽤 넓다.
이렇게 혼밥할 수 있는 바 테이블도 있어요.
언니, 여기 편의점 있어!
편의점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편의점이 학교 안에 있으니까 뭐 사러 굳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되고 좋은 것 같았어요.
학식 말고 뭐 먹고 싶을 땐 역시 편의점이지.
맞아. 근데 점심시간엔 학생들이 많이 몰려서 물건들이 빨리 빠진대. 그래도 무인 편의점이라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럼 빨리 와야겠다.
이제 그만 오 층 올라가자.
아, 누가 언니죠?
여기가 시험 기간만 되면 자리 꽉 차는 곳 맞지?
맞아. 여기 혼자 공부하기 편하게 가림막이 있는 자리도 있고 친구들이랑 앉기 좋은 넓은 자리도 있어. 여기 컴퓨터도 있어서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어. 근데 이용하기 전에 예약하고 와야 돼.
어디서 예약하는데?
학생회관 일 층 로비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예약할 수 있는데 키오스크에서 비어있는 자리 확인하고 학생증 바코드 찍어서 등록한 다음에 이용하면 돼.
여기 말고는 공부할 곳이 없나요?
아니요, 더 있어요. 본관에도 스터디룸이 있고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도 있는데 지금 저희가 있는 이 학생회관 삼 층에는 멀티플렉스룸이라고 있습니다.
최대 이용 시간은 세 시간이고 연장도 가능한데 이용을 끝마치고 반납하실 때는 꼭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반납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친구들이랑 모여서 공부하기 좋아 보인다. 혼자서 공부 못하는 거지.
그리고 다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니까 당연히 매너를 지켜서 조용히 이용해야겠지?
구조가 좋은데요? 일 층에서 빈자리를 확인하고 바로 예약하고 비어있는 자리를 먼저 확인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이 편해 보이네요.
들으셨죠, 여러분? 항상 소곤소곤 유지하셔야 돼요.
어, 이제 방송국으로 가네요.
한층 아래로 내려오면 이렇게 저희 방송국이 나옵니다.
짜잔! 이쪽은 저희가 녹음하는
이쪽으로 나오면 주로 피디, 엔지님들이 계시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서 피디님들이 프린트하거나 대본을 수정하시고, 여기는 엔지님들이 녹음할 때 기계를 다루시거나 편집할 때 주로 이용하는 공간이에요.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갈까?
일 층에도 뭐가 있어요?
일단 한번 보시죠. 여기가 학생 상담센터야.
바른 시스템에서 학생상담센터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자주 봤었는데 여기서 하는 거였구나?
응, 맞아. 여러분, 여기서는 재밌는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프로그램은 바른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 잘 찾아보고 신청해보세요.
신청하면 뭐가 좋아요?
저희 졸업 요건 중에 케이지유 포인트라고 채워야 되는 게 있는데 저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포인트를 지급해줘요.
참여하는 재미도 있고 포인트도 얻으니까 일석이조네요. 이제 마지막이죠. 금화도서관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입구에서 학생증 바코드를 찍어야 들어갈 수 있어.
책 반납할 때도 학생증 필요하지.
맞아. 여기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있어. 스터디룸도 다섯 개 있어서 공부하기에도 좋아.
학기 중엔 평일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토요일엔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운영하고 방학 중엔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평일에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요일과 공휴일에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하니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시험 기간에는 학생들을 위해 이 주간 아홉 시까지 연장하여 운영한다고 합니다.
음, 서울 캠퍼스 여행 나름 재밌는데?
그니까 볼 것도 많고 학생들이 생활하기 좋게 시설도 다 잘 되어 있더라.
에? 에? 뭐야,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학교 육육 계단으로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저는 후문으로 왔어요. 청정로역에서 버스 타면 후문에서 내릴 수 있거든요. 서대문 아니면 오거리 방향으로 마을버스 타면 금방이에요.
네?
<laughs> 아, 아, 후문은 저기 육육계단 우리가 올라가. 아, 육육계단. 아, 겁나 힘들었네. <laughs>
서울 캠퍼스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서울의 중심지에 있다는 것 같은데 광화문이랑 종로가 가깝고요. 또 버스 타면 신촌도 금방 가서 술 마시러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 호선 타고 여의도도 금방이에요. 서울캠에서 시간표 짜다 보면 우주공간 만들어지기 쉬운데 어, 그때 한강에서 시간 보내고 다시 수업 들으러 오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입학을 앞두고 기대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물론 힘든 일도 있지만 즐겁고 재밌는 일이 더 많다는 얘기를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 학교 생활에서만 즐길 수 있는 대학 행사들도 많고 대학교 생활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인연도 많으니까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의 앞으로 대학 생활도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